오랜만이네요. 바빴던 일들이 끝나고 이제서야 돌아오게 됐습니다. 지난 고구마 1차 수확 이후로 약 2주 후 10월 중순쯤에 고구마 2차 수확을 했었습니다. 오늘은 초보농부네 고구마 2차 수확 모습을 공유해 볼게요. 수확하는 방법은 1차 수확 때와 똑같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나와요?
우와,
손가락만한 거 나온 거 아니야?
우와.
<laughs> 엄청. 우와, 엄마!
얼마나 챙겨.
어이?
우와.
우와,
이거는 이거 호박 고구마 아닌데?
우와.
호박인가 이게? 호박이 이렇게 둥글나? 우와.
호박도 빨간데요?
아니, 호박이에요. 빨개, 속이.
겉에가?
뚱뚱해. 속이 빨개.
호박이네, 호박이네.
호박도 빨개.
우와.
이야.
대박인데?
아, 기대감이 점점 올라가는데. <laughs>
커져가는 기대감을 가지고 열심히 땅을 파보는데 땅에 비료를 많이 줘서 그런지 역시나 잔뿌리가 많습니다. 그래도 1차 수확 때보다 듬성듬성 고구마가 나오기는 해요.
다가 이렇게 달려야 되는 건데.
<laughs> 와, 엄청나다.
응.
대단하다. 야.
오.
야.
맛있겠지?
엄청난 고구마 수확을 보고 나니 더 열정적으로 땅을 파게 됩니다. 저도 조심스럽게 땅을 파고 있었는데요.
으아.
으아! 아, 개구리 얘 왜 자꾸 숨어 있어?
개구리는 어디 데가 있는 거야? 여기는 하나도 없어.
아까 그 개구리 같아. <laughs> 저리 가. 아, 진짜 너 때문에 무서워서 땅을 못 파겠어. 아니, 땅 속에 숨어 있대.
아니, 개구리가 흙 색깔이랑 똑같아서 볼 때마다 진짜 엄청 놀랐어요.
가, 저리 가.
계속된 땅 파기에 지쳐갈 때쯤 고구마 수확은 끝이 납니다. 수확한 고구마는 햇볕에 잠시 말려둡니다.
고구마 많네. 그래도.
많이 나왔어.
맞네. <laughs>
거의 담아놓으니까 많네.
깜보지 말라고요.
아니, 근데 맛있게 생겼다, 이거.
이거 호박고구마야.
아, 호박고구마 아니라니까?
여보, 여보.
이거 호박이야?
응. 여보, 이거 봐.
아, 그래, 호박고구마. 반고구마 말고.
이거 호박고구마.
아, 그거 좋아, 그거.
잠이 들겠어.
아니야, 아빠는 내가 뭐라 그랬잖아? 일단 아니라 그래.
아, 뭔 말을 그따위로 해.
내가 얘기하면 일단 아니라 그래.
아, 내가 착각을 한 거지.
아, 진짜 찐부부다, 찐부부.
응.
<laughs>
일단 내가 얘기하면 반대부터 하고 봐.
야, 찐부부가 얘기하잖아. 식당 문 열고 들어가는데 자기 먼저 들어간 다음에 문 탁 닫아놓고 가는 부부. 그럼 뒤에서 이제 또 열고 들어간대. 찐부부래. <laughs> 뒤에 문 안 열어주고.
한 개, 두 개 수확하다 보니 이렇게나 많아졌습니다. 1차 수확 때보다 확연히 많아진 고구마 양에 뿌듯합니다.
오늘도 초보농부네는 어김없이 식구별로 나눠 담았습니다.
어이구, 고구마 굴러가유.
고구마 심기에 좋은 토양은 아니라서 그런지 맛도 좀 떨어지고 고구마 심이라고 하나요? 그것도 많이 씹히더라고요. 여러모로 아쉽지만 내년을 기대해 봐야겠어요. 그래도 내가 심은 고구마라고 더 애정이 갑니다. 이렇게 올해 고구마 농사는 끝이 났습니다. 내년 고구마 농사는 좀 더 좋아질 수 있겠죠?
아니 저게 지금 너무 너무 달아서 그런 것 같은데 한 개씩 뽑아야 돼.